안녕하십니까. Gayadata는 전산 시스템의 장애와 재해로부터 서비스를 즉각 복구할 수 있도록 백업 솔루션 및 재해복구 솔루션 구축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오랜 기간 백업과 재해복구 구축 경험을 기반으로 하여 WatchStor 비즈니스 백업 솔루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백업이란 서버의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복제하여 필요에 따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백업 저장 장치로는 테이프 장치, 가상 테이프 장치 등을 주로 사용하여 왔지만 여기에는 많은 제약사항이 있었습니다. Gayadata가 제공하는 디스크 기반의 백업 전용 저장 장치를 사용할 경우 백업의 성능과 기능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비용 면에서도 많은 개선점이 있습니다. 항상 운용 디스크의 최근 원본을 보관하여 유사시 운용 storage로 전환이 가능하며 1000개의 복구 시점을 보관하여 원하는 시점으로 데이터 이미지를 생성 및 rollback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 실시간 백업을 구성하여 100만 분의 1초 단위 데이터 이미지를 rollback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며 원격지에 데이터를 압축 암호화하여 전송하는 재해복구 기능도 제공되며 서비스의 중단 없이 재해복구 모의훈련 및 데이터 열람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백업 주기가 하루라고 하는 것은 유사시 최대 하루의 데이터를 유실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하루에 한 번 변경 파일을 백업을 하는 시스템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 저장 장치, 가상 테이프 저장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는 대부분 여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 장애로부터 서비스를 복구할 때 데이터의 복구뿐 아니라 시스템 환경 또한 복구를 필요로 할 때가 있지만 이러한 파일 백업은 시스템 복구를 지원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은 전산 시스템의 고도화 및 의존도가 높은 시대에는 하루 한 번 파일 백업은 적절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한 번 변경 파일 백업 시스템은 필수적으로 주단위 또는 일정한 주기로 전체 백업을 다시 실행하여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살펴보면 하루 한 번 변경 파일 백업 시스템은 기능, 성능, 안정성 및 비용의 측면에서 합리적이라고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백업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슈는 주단위 또는 주기적으로 전체 백업을 지속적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주기적인 전체 백업으로 인해 백업 시간이 증가하게 되고 데이터를 중복해서 백업 받아야 되며 시스템의 자원 소모와 저장소의 많은 용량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체 백업은 백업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며 서비스의 중단이나 서비스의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백업 받았던 데이터를 중복하여 백업 받아야 하는 경우이므로 백업 저장소를 다량으로 필요하는 문제도 발생하게 됩니다. 단순히 동일 제조사의 스토리지 데이터를 원격지에 복제하는 방식이나 테이프에 저장된 데이터를 원격지에 물리적으로 이동시키는 방법이 적절한 재복구 시스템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재난이나 재해 시 얼마나 빠르게 서비스를 복구할 수 있느냐에 관련된 것이 재복구 시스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업 솔루션, 백업 서버, 백업 저장소 등 각각 다른 제조사의 제품을 사용하여야 하고 재복구 시스템은 별도로 다시 구성하여야 한다면 구축과 운용관리에 많은 비용이 필요하게 됩니다. 장애 대비 백업 시스템뿐만 아니라 행정안전부에서는 정보통신법에 의해 대규모 장애, 재해, 재난에 대비하여 신속한 서비스 복구를 위한 재해복구 시스템 구축 및 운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산장비를 구축 운용하는 모든 기업과 기관에서는 예상치 못한 장애로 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백업 장치를 잘 구축하고 운용하면 데이터의 유실이나 서비스의 중단을 최소화 또는 일어나지 않게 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산 시스템에서 필요한 백업 기능은 서비스 장애가 발생하였을 경우 데이터의 복구뿐 아니라 운영체제까지 신속하게 복구할 수 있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파일 백업에서 문제는 백업받아야 할 데이터의 양이 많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데이터의 양이 늘어나고 백업받아야 할 데이터의 양도 점점 늘어나면서 데이터 유실의 가능성과 백업에 대한 부담이 점점 더 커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백업 데이터의 양이 늘어날 경우 백업 시간이 길어지고 시스템 서비스의 중단 또는 지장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파일 백업의 불합리한 부분과 단점을 개선하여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백업하고 복구할 수 있는 이미지 백업에 대한 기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미지 백업은 백업 주기 동안 운용 디스크에서 변경된 블락을 추적하여 변경된 블락의 데이터만 백업을 하는 방식으로 파일 백업에 비해 백업 데이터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식입니다. 또한 Gayadata가 제공하는 백업 전용 저장 장치는 백업 주기 단위로 디스크의 이미지를 롤백할 수 있는 시점 복구를 1000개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컨설팅과 테스트를 통해 필요시 실시간 백업 및 10분 단위의 백업 주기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파일 백업과 이미지 백업에서 백업하여야 할 데이터의 양을 비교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100MB 사이즈의 파일에서 40KB의 변동이 발생하였을 때 파일 백업은 데이터의 변동량과 상관이 없이 100MB, 즉 25,600개의 블락을 전체 복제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미지 백업의 경우에는 변동된 블락 10개만을 복제함으로써 데이터의 변동량은 2560배의 차이를 나타내게 됩니다. 실제 사용 환경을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1시간 동안 1000여 명의 사용자가 동시 사용하는 경우 평균 파일의 변경량은 11GB, 평균 블락의 변경량은 293MB, 즉 백업하여야 할 데이터의 양이 97% 이상 절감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이프 장치 기반의 파일 백업이 많은 불합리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이미지 백업이 대부분 개선하고 월등한 성능과 기능, 안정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래에 들어 도입의 비용과 관리의 효율에서 이점을 제공하고 있는 클라우드 시스템의 가상 서버의 경우에도 백업은 동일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상 서버라고 하여 백업의 방식이나 시스템 환경을 복구하는 것이 다르게 요구되어지지는 않습니다. 근래 들어 빈번하게 일어나는 랜섬웨어 감염은 데이터를 암호화시키고 비밀번호를 제공하는 대신 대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와 같은 악성 코드 또는 해커에 의해 데이터가 오염되거나 유실되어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하루 전 데이터로 복구하게 되면 손실이 매우 크거나 때로는 복구에 불가능한 서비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데이터가 유실 또는 오염되기 전 근접한 시점으로 복구하는 것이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하루 단위보다 최대 1시간, 필요에 따라 10분 단위나 실시간 백업과 롤백 기능이 필요합니다.
WatchStor 비즈니스 백업은 변경 블록을 추적하는 기술로 변경 단위 블록 백업 솔루션입니다. 파일 백업에 비해 변경 단위 블록으로 백업하여야 할 데이터의 양을 획기적으로 줄임으로써 데이터뿐만 아니라 시스템 사용 환경까지 백업 및 복구가 가능한 솔루션입니다. 원하는 시점의 rollback 기능, 다양한 백업 주기 설정, 원격지 복제 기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5 채널, iSCSI와 같은 다양한 프로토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개발을 통해서 지원 가능한 OS의 영역을 넓혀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윈도우즈뿐만 아니라 주요 리눅스로 CentOS, Red Hat, Ubuntu, SUSE뿐 아니라 지속적으로 지원 가능한 리눅스의 종류와 버전을 넓혀가고 있는 중입니다. Gayadata가 제공하는 백업 전용 저장 장치 WatchStor CDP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의 박스로 최대 용량 100TB까지 백업 저장 용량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용량 증설을 위해 외장형 storage를 연결할 수 있고 용량과 성능을 함께 증설할 수 있는 scale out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많은 시스템의 백업과 많은 데이터의 저장이 필요한 경우에는 엔진과 storage를 분리하여 이중화 구조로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한 대 또는 여러 대의 백업 전용 저장 장치 구성에서 원격지의 재복구 센터로 데이터를 암호 압축화하여 보내게 되고, 재복구 센터에서는 데이터를 보내는 중이라도 상시 데이터의 열람 및 상시 모의 훈련이 가능한 상황을 제공합니다. 전산 시스템의 백업과 재복구 시스템 구축은 서비스 시스템의 구축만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사의 시스템의 구성과 정보를 제공하여 주시면 도입에 필요한 비용의 분석, 투자에 대한 회수, 시스템에 대한 구성을 컨설팅하여 드리겠습니다. 오랜 기간의 경험과 꾸준한 노력으로 최고의 백업 솔루션과 최고의 재복구 시스템 구축을 약속드립니다. 저희 Gayadata 임직원은 일치 단결하여 꾸준하고 성실한 자세로 최고의 국산 솔루션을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